역대상의 주제는 다윗집입니다. 다윗집을 회복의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다윗집이라고 표시를 했는데요. 이것은 포로 귀환자들이 재건해야 될 청사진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모델 하우스로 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다윗의 집으로 표시를 한 것입니다. 이 다윗 집은 현장을 가지고 있어요. 1장에서 9장까지는 현장이 없습니다. 이것은 뿌리를 가르쳐주기 위한 족보고, 10장에서 20장까지 보면 현장이 있어요. 그래서 현장이 있기 때문에 갈릴리 호수와 요단강 그리고 사회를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것입니다. 10장은 길보아산 사울의 죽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1장의 내용을 옮겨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장은 헤브론, 여기에서 다윗이 통일왕으로 즉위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뭐냐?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랍바성. 이것은 암몬의 수도예요. 암몬 수도. 19장과 20장에 암몬 전쟁이 일어나고 랍바성을 정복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11장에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보면 1장에서 9장 1 족보, 10장에서 20장까지 2 다윗 왕국, 세 번째는 21에서 29 성전 건축 준비, 이렇게 세 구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신 이유를 설명한 책이다. 회복하신 이유. 열왕기 기자는 포로의 입장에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기록하였고, 역대기 기자는 70년 포로 기간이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포로 귀환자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신 이유, 첫째는 회복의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들이 재건해야 할 이상적인 신정국가의 청사진을 제시할 목적으로 기록했다 하는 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다윗이 이제 언약궤를 성막에 있는 기브온 산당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 안치한 것은 무슨 이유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심을 인정하는 다윗의 신앙 고백이었다. 이것은 뭐냐면 다윗은 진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거예요. 왕. 그래서 다윗은 뭐냐면 대리자예요. 대리자. 그러니까 진짜 왕인 하나님께 다윗은 뭐를 해야 되느냐? 물어야 돼요. 묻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죠. 그래서 다윗의 특징은 뭐냐? 묻고 행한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행함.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온전한 순종이 됩니다. 이 온전한 순종이 바로 성경 66권의 유일한 승리의 책인 여호수아서의 주제가 되는 거죠.
첫 번째 코스인 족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 9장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포로 귀환자들의 족보, 그들의 정체성과 뿌리를 밝히고 있다. 성경의 족보를 기록한 것은 성경이 역사성과 하나님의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구속사임을 밝혀주기 위해서 족보를 기록한다는 것입니다. 자, 1장은 아담부터 시작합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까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고 그리고 이삭의 아들이 야곱. 요것은 정통 족보예요. 정통 족보 플러스 비정통 족보. 첫째는 이스마엘 족보가 있고요. 그리고 야곱의 형인 에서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역사적인 역사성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비정통 족보까지 말하면서 2장에서는 유다 족보예요. 유다 족보. 유다 족보는 어디까지 흐르느냐? 다윗까지. 유다 족보를 통해서 다윗 왕까지 이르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 헤스론의 아들이 여라므엘인데 헤스론의 장자가 아닌 람이 정통 족보를 이어갑니다. 이 람은 둘째 아들인데 이것은 마치 야곱이 차자인데 야곱이 정통 족보가 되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3장에서는 다윗 족보를 말해요. 다윗 족보는 다윗 왕조로 이어져 가지고 마지막 시드기야로 끝이 나게 되죠. 이렇게 해서 1장에서 3장은 개괄적인 족보를 말하고 있다면 4장에서 9장은 좀 더 각론적인 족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4장은 이것이 사자가 아니고 이것은 방향 표시를 말한 것이에요. 방향. 그래서 이것은 남북이죠. 동서 이런 표시를 한 것이고요. 4장에는 그러니까 남쪽이죠. 남쪽 지파. 남쪽 지파는 누가 있어요? 유다와 시몬 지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고, 5장은 동쪽 지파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말씀해주고 있고, 요 6장은 중앙에 있어요. 이것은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온 이스라엘을 선도하도록 온 지파에 흩었죠. 그래서 48성읍에 거주하면서 영적으로 이스라엘 전체 지파를 선도하도록 위치를 설정해 주셨습니다.
북쪽 지파는 에브라임, 므낫세 반지파, 잇사갈, 납달리, 아셀, 그리고 단과 스불론이 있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생략되어 있습니다. 8장에서는 베냐민 지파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8장은 사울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베냐민 지파를 별도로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9장에서는 이제 드디어 포로 귀환자 족보를 통해서 포로 귀환자들의 정체성을 밝혀주고 있죠. 이렇게 해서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포로 귀환자들이 누구인가, 이 포로 귀환자들 족보가 여기서는 이제 포커스가 되는 거죠. 당신은 누구인가, 그들의 뿌리를 밝혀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2코스는 다윗 왕국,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다윗 왕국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진짜 왕이에요, 왕. 다윗은 누구냐? 하나님께 묻고 행함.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행한다는 것은 결론이 뭐냐? 하나님이 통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 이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부가 곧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기도로 묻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면 이것이 뭐냐면 온전한 순종의 삶이죠. 온전한 순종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는 거죠. 상급. 이 상급, 보상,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축복이죠. 하나님의 영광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죠. 이것이 요한복음 11장 40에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축복이죠. 10장은 사울의 죽음입니다. 이것이 사무엘상 31장의 내용이죠. 그래서 사무엘상에서는 한 장만 여기에 적용이 된 것입니다. 11장과 12장은 헤브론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헤브론에서 다윗이 통일왕 즉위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온 장로들이 와서 다윗을 기름 부어서 통일왕으로 즉위를 시킵니다. 그리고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11장에서 약 50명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도 다 건국자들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12장에서는 좀 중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에는 다윗이 망명 생활 가운데서도 사울 왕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진 이들이 다윗 임시정부와 같은 다윗 공동체에 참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통일왕으로 즉위하는 때에 이스라엘의 전체 지파에서 무려 34만 명 이상의 군대가 다윗의 통일왕 즉위식에 참여를 한 것이에요. 이것은 뭐를 말하냐? 다윗의 즉위식은 거국적 지지를 받았고 사울 왕국은 이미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버림받음. 13장에는 웃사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에 다윗성을 세우고 기리앗 여아림에 있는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기 위해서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첫째는 3만의 사람들을 뽑아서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새 수레를 준비해가지고 하나님의 보좌의 상징인 언약궤를 이제 다윗성으로 모시고 오는 거예요. 진정한 왕이 하나님이시라는 다윗의 신앙 고백이죠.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그 언약궤를 모시고 오는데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소가 뛰니까 이 언약궤가 새수레에서 떨어지려고 하니까 웃사가 그 떨어지는 거 그냥 둘 수가 없잖아요. 손으로 잡은 거예요. 그런데 웃사가 죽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다윗이 굉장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어째서 내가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언약궤를 모시고 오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가? 그래가지고 다윗이 분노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분노, 분노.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분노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움. 아, 이건 내가 법궤를 옮길 자격이 없나 보다. 이 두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베데돔의 집에 언약궤를 두고 그리고 돌아옵니다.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호세아서 4장 6절 말씀에 내 백성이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친 부분이 있던 거죠. 이 언약궤는 반드시 누가 매야 되냐면 그핫 자손 레위인들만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이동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놓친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했지만 이것은 뭐에서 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해서 다윗은 이렇게 준비를 했지만 결국은 웃사가 죽는 사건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옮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14장에서는 다윗의 믿음 승리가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통일왕이 되자 블레셋이 긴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이 강성해지기 전에 싹을 잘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쳐들어온 것이죠. 그때 다윗은 섣불리 행동하지 않고 먼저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행하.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통치하니까 승리는 보장된 거죠. 그래서 승리를 합니다. 두 번째 또 쳐들어왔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작전 개시를 합니다. 작전 개시. 내가 먼저 나가서 싸우겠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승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한 내용을 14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장에서는 드디어 이제 법궤 입성을 하는 내용이 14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엔 실수하지 않도록 첫째, 레위인 준비, 법궤를 맬 그핫 자손 레위인을 준비하고, 두 번째는 법궤를 모시게 되는 법궤 안치 장소를 다윗성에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법궤를 모셔올 때에 얼마나 기뻤는지 다윗이 춤을 춥니다. 춤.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내가 기뻐하고 있는가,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내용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모습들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16장에서는 법궤를 모시고 오니까 감사 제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다윗이 법궤를 드디어 모시고 왔기 때문에 너무나 기뻐서 이제 감사의 제사와 찬양을 드리는데, 이 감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감사로 반응을 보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사는 예배죠. 그래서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이죠. 이 내용이 시편에 보면 105편, 106편, 96편에 수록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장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하시죠. 그래서 17장에는 다윗 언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7장 11에서 16절까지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 언약을 주시는데 언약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왕권, 왕권이 영원하게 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나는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내 아들이 되는 관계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이 관계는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맺으신 거죠. 이 언약이 아담의 범죄로 깨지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고 언약을 회복하셨는데 그것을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19장 30절의 말씀의 내용이죠. 그리고 계시록 21장 7절에서 완성이 되죠. 그래서 모든 악을 제거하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상속받음으로 인해서 이제 언약이 완전히 성취가 됩니다. 18장에는 군사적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묻고 행함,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온전한 순종인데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묻고 행함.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통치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통치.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적할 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위의 모든 나라들을 다 싹쓸이를 하는 거예요. 싹쓸이를 해가지고 주변국들이 다 조공국이 됩니다. 그래서 군사적 승리를 하는 내용이 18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19장과 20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9장은 암몬 전쟁이 발발하게 되는데 다윗이 이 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조문단을 보내는데 이 조문단을 정탐꾼으로 오해를 해가지고 수염을 자르고 옷을 엉덩이까지 자르면 엉덩이가 보이잖아요. 이 엄청난 수치, 조롱을 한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요압을 보내가지고 모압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전쟁이 일어날 것을 예감하고 나하스의 아들이 하눈인데 하눈이 은 1000달란트 주고 아람 용병을 사가지고 대비를 합니다. 그런데 요압 군대가 오니까 이제 다 흩어지는 거죠. 그래서 20장에는 암몬 사람들이 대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랍바성에 들어가서 수비를 하는 거죠. 랍바성 수비. 이 랍바성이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이제 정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그러나 요압이 이제 랍바성을 정복하게 되고 다윗이 와서 랍바성에서 암몬 왕의 상징인 왕관이 금 1달란트나 되는 엄청난 무게라고 하는데 이 랍바성을 결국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9장과 20장은 암몬 전쟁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기에서 놓치지 말을 것이 뭐냐? 이것은 사무엘하 11장의 내용입니다. 이 사무엘하 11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다윗이 이 전쟁에 나가지 않고 요압만 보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한가하게 저녁에 성위를 걷다가 밧세바 강간 사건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예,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밧세바가 임신을 한 것이에요. 임신을 하게 되니까 이 강간은 죄질이 악하기 때문에 공개 처형으로 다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큰 죄를 다윗은 덮어야 하기 때문에 전쟁 중에 있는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아가 얼마나 충직한지 지금 하나님의 군대가 피를 흘리면서 싸우고 있는데 내가 마누라를 안고 있을 수 있겠나. 그래가지고 군대 처소에 거기서 잠을 자고 집에를 안 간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이 사실을 덮기 위해서 결국은 우리아를 죽이라는 살인교사 편지를 써가지고 요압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강간죄와 살인죄를 범해가지고 이것에 대한 처절한 심판을, 징계를 받는 내용이 사무엘 하에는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 내용을 삭제를 해버린 거죠. 왜냐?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그런 관점에서 역대상을 썼기 때문에 이것을 삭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코스는 성전 준비를 위한 것인데요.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느냐? 하나님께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함으로 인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그랬는데 3일 온역을 다윗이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3일 동안에 전염병이 심하게 들어가지고 7만이 죽습니다. 이런 험악한 상황 가운데서 번제를 드리게 돼요. 번제. 이때 하나님께서 번제단에 불을 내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이 번제를 열납하셨다는 것과 죄를 용서하셨다는 그러한 징표로 불을 내리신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다윗이 오르난 타작마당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선포를 하는 거죠. 이것은 마치 창세기 28장에 보면 하나님의 집이라고 야곱이 베델에서 선포한 것과 같은 입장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선포를 하고 그리고 제사를 드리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세 군데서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첫 번째는 기브온 산당에서 드리게 되죠. 거기에 번제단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 성에 모시고 왔기 때문에 언약궤가 있는 다윗 성에서 제사를 드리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을 하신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이 오르난이라는 말은 이것은 히브리어입니다. 그리고 사무엘하에 기록되어 있는 아라우나라는 말은 여부스 쪽의 언어입니다. 이 히브리어와 여부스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21장에서 오르난 타작마당을 성전으로 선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성전에서 행해질 일들을 미리 조직을 하는데, 첫 번째는 22장에서는 성전 건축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엄청난 준비를 하게 되는데, 돌을 다듬고 철, 놋 그런 것 외에 금이 10만 달란트, 은이 100만 달란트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솔로몬이 수입이 아주 좋을 때 1년에 거둬들인 수입이 금 666 달란트거든요. 그러면 금 10만 달란트가 되려면 150년을 안 쓰고 모아야 될 양인데 이것을 다윗 시대에 가능하냐? 불가능하다. 두 번째는 29장에 보면 다윗이 드린 금은 3,000 달란트예요. 10만 달란트와는 너무나 비교가 안 되죠. 은은 5,000 달란트고, 그래서 이것을 결국은 필사자 오류로 볼 수밖에 없다. 23장에서는 그 성전에서 봉사할 자들을 미리 조직을 하는데, 레위인 조직, 레위인은 전체 30세 이상의 남자의 수가 38,000명이 됩니다. 24장에서는 제사장 조직, 제사장은 24반열로 조직을 해가지고 순번제로 봉사를 하도록 하고요. 25장에서는 성가대 조직, 성가대는 레위인 38,000 중에서 4,000명이 성가대에 동원이 되고, 26장에서는 문지기 조직, 문지기를 조직하는데 이것도 4,000명이 됩니다. 그래서 레위인 38,000, 레위인 38,000명 중에서 성전 봉사에 24,000명이 동원되고, 관리와 재판하는 일에 6,000명이 동원되고, 성가대 4,000, 그리고 문지기 4,000 이렇게 조직을 합니다. 27장에서는 군 조직을 하는데 상비군, 왕궁을 지키는 상비군을 24,000명씩 곱하기 12, 한 달에 24,000명씩 12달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한 달씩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행정조직도 했는데 행정은 각 지파별로 책임자를 세워가지고 자기 지파를 다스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28장에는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성전 건축 당부를 지도자들과 백부장, 천부장들, 중요 인사들을 다 소집해가지고 당부를 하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성전 설계도를 넘겨주는 내용이 28장에 있고요.
29장에서는 성전 건축 예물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다윗이 드린 것이 금 3,000 달란트, 은 5,000 달란트를 드렸는데 지도자들이 자원해서 드린 헌물이 훨씬 더 많은데 금 5,000 달란트 플러스 만 드릭, 그리고 은은 1만 달란트를 드리고 철, 논 뭐 이런 것도 엄청난 수를 드렸는데 다윗이 드린 것의 1.5배 정도를 자원해서 지도자들이 드렸다 하는 내용으로 마치게 됩니다. 결국은 다윗은 성전 설계도와 성전 건축 예물까지도 다 준비해서 솔로몬에게 넘겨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째는 성전 부지를 확정하고 설계도를 준비하고 그리고 성전을 건축할 건축 예물도 다 준비해서 솔로몬에게 넘겨줌으로 인해서 실제적인 성전 건축의 건축자는 다윗이고 솔로몬은 다 준비된 것으로 건축이 이어지도록 지시한 것에 불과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손이 아닌 솔로몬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평강의 왕인 솔로몬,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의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주제 다윗 집이다. 이 다윗 집이라고 한 것은 모델 하우스, 포로 귀환자들이 재건할 청사진을 다윗 왕국의 부활로 정한 것이죠. 구조는 1장에서 9장은 족보. 이 족보의 포커스는 포로 귀환자들의 정체성을 밝혀주기 위해서 족보를 기록하고요. 둘째는 10장에서 20장 다윗 왕국. 다윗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이었기 때문에 강성하고 축복을 누렸다 하는 내용이고요. 21장에서 29장은 성전 건축 준비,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다윗이 얼마나 열심으로 준비를 다 했는가. 첫째는 건축할 장소를 지정해 줬고, 건축할 설계도를 넘겨줬고, 건축할 건축 예물을 준비해 줌으로써 결국은 다윗이 실제적인 성전 건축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심 인물은 바로 다윗이죠. 다윗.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것은 다윗 왕국의 부활을 염원하고 있다 하는 내용을 이 역대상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